아, 제가 이제 그 이집트 여행을 갔다 온 이후에 어, 성경을 보는 관점이 달라졌어요. 새로운 사실을 깨닫게 되었는데요. 어, 모든 성경은 레위 지파의 관점에서 쓰여졌고, 레위 지파는 현재의 개념으로 보면은 무속 집단이었다라는 것이 이제 제가 깨달은 겁니다. 그러면은 모든 역사가 똑같아요. 처음에는 다 그렇게 그 뭐, 어, 뭐 신들이 나와서 어, 뭐 하잖아요. 그래서 신정 정치, 신이 어, 하는 정치인데 그것이 대개 무속구려부였고, 그 다음에 이제 어, 힘을 가진 집단이 나오면서 부족국가, 어, 당시에는 어, 무속 집단과 이 왕권이라고 가지는 이런 집단과 같이 공존을 하다가 왕정으로 넘어가면은 그 이 무속 집단은 이제 그 왕, 음, 왕 밑으로 들어가지 왕 위에 서는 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성경에서 어 모세가 있었고 어 사울 왕과 다윗 왕, 그 다음에 솔로몬이 솔로몬 왕이 있었다고 그러면은 이때는 완전히 아, 신정정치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왕정 음, 정치로 들어가는 왕정 정치고, 그런데 아, 이 사울과 다윗 왕에는 신정 정치와 왕정 정치가 아, 같이 공존하는 형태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그 이 모든 성경은 서기관에 의해서 저자가, 어, 저자가 뭐 누구건 간에 결국은 서기관에 의해서 쓰여질 수밖에 없는 구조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서기관은 어, 당시에 글을 아는 집단이었고 가장 그 지배계급에 속했을 겁니다. 그리고 어, 소가죽에 그러니까 글을 쓴다는 것이 이게 큰 돈이 필요한데, 이런 큰 돈이 들어가는 비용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국가의 보조가 필수적이었고, 그 어, 서기관이란 제도를 통해서 어, 이 모든 어, 성경은 쓰여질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 이제 제가 이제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루브르 박물관에 갔을 때, 아, 이게 에, 서기관, 서기관의 이게 에, 그 모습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어, 성경에서는 에스라가 나는 제사장이며 서기관이다라고 한 대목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레위지파처럼 어, 국가적으로 제사와 성전 봉사와 모든 그런 것에 전념한 국가적인 기록은 성경 외에는 아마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제가 어, 제가 이렇게 쭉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아, 이 모든 것들이 아, 레위지파의 관점에서 뭐 느헤, 느헤미야 아, 느헤미야 아, 어, 에서도 아, 아 이제는 어? 어? 백성들이 십일조를 드리니까 먹고 살만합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를 보면은 우리는 아, 이것이 신정정치와 왕정정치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정정치가 깨지는 이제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나는데 바로 솔로몬 왕 때입니다. 아, 다윗 시대 때만 해도 제사장이 이제 아, 우리가 제사장이야 그러고선 뭐 어? 어? 각자 어, 각자 가문에서 어, 주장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어, 다윗 왕 때는 제사장이 사실 두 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이제 다윗이 이제 죽으면서 이제 벌어지는 일들이 솔로몬은 이제 어, 결국은 어, 그 어, 아도니야가 요압 그 장수와 장군과 그 다음에 아비아달 제사장이 밀었지만은 결국은 그 아도니야 어, 어, 그러니까 아도니야는 어, 다윗의 넷째 아들이었죠. 넷째 아들이 결국은 어, 이제 축출당하고 그 다음에 아비아달도 더 이상 니네는 그 니네는 안 돼 라고 얘기했지만은 성경 찾아보십시오. 왜 레위지파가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썼다는 기록이 거기 나옵니다. 제가 그것은 언급을 안 할 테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결국은 그 솔로몬이 아비아달을 축출하고 사독을 대제사장, 대제사장으로 임명하는데 이, 이것은 왕권이 제사장 인사권을 행사하여 종교 권력을 재편한 사건입니다. 결국은 신정 정치에서 이제는 완전히 왕정 정치로 이제 전환되었다는 것을 성경은 의미하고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서 북이스라엘이 먼저 망한 이유를 어떻게 두냐면 영적으로 타락했다라고 이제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 모든 그 당시의 주위 환경을 보면은 벌써 왕권 정치로 넘어갔을 때예요. 그런데 남이스라엘에서만 신정 정치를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의 위치가 어디냐면은 아시리아나 그 다음에 바벨론에서 내려오는 길목에 있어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에서 어 레위지파 제사장 필요 없어, 이제는 내가 임명할 거야. 거기는 왕권 정치입니다. 비록 어, 금송아지를 갖다 놓고 여기다 절해라 라고 했지만은 그래도 거기는 왕권 정치였고, 남이스라엘에서는 계속해서 레위지파가 레위지파의 입장으로 북이스라엘을 봤을 때 북이스라엘은 영적으로 타락했다. 왜? 레위지파를 소홀히 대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웃시야 왕이 문둥병에 걸렸다. 근데 웃시야 왕의 입장으로서는 다른 나라 이웃나라에서 전부 왕이 하는데 제사장 네가 뭐야 하다가 응? 제사장한테 응? 응? 얻어맞은, 얻어맞은 거로 이제 생각이 돼요. 자, 그러면은 이런 입장에, 아, 아, 여, 여기에서 이제 그, 어, 제가 이제 왜 레위 지파가 무속 집단이었나를 이제 제가 이제 설명드리도록 합니다. 제가 이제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니까, 음, 에이아이에서도 어우, 굉장히 재미난, 응? 응? 관점이고 이해가 되네요라고 답변을 하더라고요.
샤머니즘, 무속 집단입니다. 샤머니즘의 그 정의가 뭐냐면은 신과 사람들 중간에서 매개 역할을 합니다. 현재도 신과 접하여 사람에게 전달, 아, 그 전달해 주는 역할을 신이 나에게 그, 어, 이렇게 임했다고 그러나 신의 뜻을 신이 알려주는 것을 무당이, 무속이 다른 사람에게 얘기해 주는, 무당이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신이 얘기해 주는 것을 무당이 얘기해 주는 겁니다. 무당이 나쁘다 좋다가 아니라 구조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레위지파가 결국은 신의 뜻을 무속 집단인 레위지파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해준 사실입니다. 하나님 뭐 이런 어 뭐 음, 너 신이니까 뭐 왕, 어, 신 중에 신이고 왕 중에 왕이지만은 구조상 신정 정치에서 떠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왜 제가 이렇게 확신을 갖고 얘기하냐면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십 절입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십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십니다. 제사장은 우림과 둠밈입니다. 우림, 둠밈입니다. 근데 이, 어, 우림과, 어, 우림과 둠밈을 그 어디다 두냐 하면은, 어, 이, 이게 제가 이제 그 인쇄해 온 건데요. 이게 제사장 그림입니다. 아, 뭐 여기에 뭐, 어, 뭐, 이, 이게 이제 에봇이 있고 여기에 이제 흉패가 여기 있죠. 요, 요 흉패에 보면은 아, 열두 가지 이제 보석이 있어요. 열두 가지 보석은 뭐, 어, 그, 어, 레, 그 구약에도 나오지만은 신약 성경 그 요한계시록에도 나옵니다. 요 바로 뒤에 우림과 둠밈을 둡니다. 근데 우림과 둠밈이 무엇이다라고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지는 않지만은 전승에 따르면은 하얀 돌과 까만 돌입니다. 예를 들어서 까만 돌에 yes가 쓰여지, 어, yes라고 그러면은 하얀 돌은 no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우리가 이, 이런 그 우리 우리가 이런 이제 그 당시에 백성들이 이거 보면 어우 제사장이시구나 그리고선 바짝 쫄았을 겁니다. 어, 그 당시에 당시의 문화였고 당시에 어, 당시에 어, 당시에 당시에 어, 뭐 습관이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지만 우리가 현재 그 어, 무속인들이 그 제사 드릴 때 보면은 무속인들만이 입는 무복을 입습니다. 뭔가 느낌이 조금 어? 어? 통하지 않아요? 자, 그러면은 어, 사무엘상 십사 장 사십일 절에 보면은 뭐라고 나오면, 이에 사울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이르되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어, 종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시나이까? 만일 이 죄가 나나 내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면 우림이 나오게 하시고 만일 이 죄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있다면 둠밈이 나오게 하십시오. 우림과 둠밈 뭐라고 그랬죠? 하얀 돌 까만 돌입니다. 제비 뽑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제비 뽑기가 하나님의 뜻이에요. 자, 그런데 아마 그 당시에 사람들도 조금 안 믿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사무엘상 이십팔 장 육 절에 보면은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심으로. 그랬으니까 아마 첫 번에 뽑았는데 우림이 나오지 않고 아마 둠밈이 나왔던 모양이에요. 그랬더니 야, 너 다시 뽑아봐. 어? 그러니까 다시 뽑아보니까 우림이 그거 봐. 그러니까 다시 뽑아보니까 또 둠밈이 나와. 그러니까 하나가 계속해서 나오면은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인데, 이게 계속해서 번갈아 나오면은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구나. 그러니까 자신들도 하면서 응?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러한 우림과 둠밈으로 그 이제 하나님께 물어보는 습관은 솔로몬 왕 이후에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왕정 정치가 시작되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또 바벨론에서는 어떻게 하냐면요. 어, 에스겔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화살통에 화살들을 다 넣습니다. 그런데 화살통을 넣고선 어, 어, 뭐, 어, 동쪽으로 가, 어, 어, 이, 이 화살엔 동쪽으로 가라, 이번 서쪽으로 가라, 이쪽에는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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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쪽으로 가라, 뭐, 뭐, 그런 게 써, 어, 쓰여져 있대요. 그래갖고 그걸 딱 뽑으니까 남쪽이야. 그러니까 바벨론이 남쪽으로 어, 공격해 옵니다. 꼭 그 방법은 주역점 보는 거와 상당히 유사합니다. 옛날 사람들이 생각했으면 얼마나 생각했었겠습니까? 다 고부고부예요. 자, 그러면은 제가 그, 어, 이, 어, 이스라엘 국기를 이렇게 갖고 왔는데, 이스라엘 국기의 에봇이 한쪽은 이렇게 하얗고 한쪽은 파랗죠. 그 이스라엘 국기 모습도 아, 결국은 그 대제사장의 그 옷 색깔에서 따왔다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그런데 성경을 제가 읽으면서 한 그 굉장히 그 고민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셨으면은 모든 권력과 모든 능력이 하나님께 있는데 왜 이스라엘 국가는 주변 국가에 비해서 문명이 떨어졌나? <clears throat> 사울 왕이 <clears throat> 전쟁에 나가려고 보니까 사울 왕과 그의 아들 요나단만 칼을 갖고 있었고 나머지 사람들은 나무 막대기 갖고 있었어요. 칼 가는 법을 그, 그 블레셋이 가르쳐 주지 않아 갖고 어? 이스라엘 백성이 칼을 갈라고 그러면은 블레셋 사람들에 가서 어? 어? 했어요. 아마 비싼 가격에 뭐, 어? 낫 같은 거를 갖다가 구입은 했겠지만은 칼 가는 법을 몰라갖고 농기구를 갈기 위해서 블레셋을 찾아갔다는 이 대목에서 왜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먼저 철기 문명도 주시고 또 히브리 문자가 최, 세계 최초로 만들게 하시고 왜 그러시지 않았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에 지금 어느 나라도 동물을 잡아서 죄를 대속하는 그러한 구조는 없습니다.
기독교 입장에서는 아, 예수님께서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내 죄를 대속하셨다, 내 주님이시다라고 명령하지만은 그 죄라고 그러는 것이 바로 우림과 둠밈입니다. 우림과 둠밈은 제비뽑기입니다. 모든 이런 것, 이런, 이런 사실로 봤을 때 성경은 레위 지파의 입장에서 레위 지파에게 유리한 것들을 기록했고 주위의 다른 것들은 폄하하는 신정 정치의 산물이라는 것을 깨달으면은 아, 이 모든 구조가 아, 이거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 않겠습니까? 왜 이스라엘에서는 현 이스라엘에서 왜 동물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지 않을까요? 이스라엘은 아직도 예수님을 영접한 국가가 아닙니다. 그런데 왜 이스라엘에서는 아직도 동물로 제사를 드리는 것을 시작하지 않았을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